안녕하십니까, 오케이건설기계 김부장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께 저희 제타 발전기 중 가장 색깔이 뚜렷한 ZG 11500i란 모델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모델 같은 경우는 그 전기 방식은 형식은 인버터를 적용하고 있고요. 보통 가장 흔하게 보는 거는 AVR 타입입니다, 현장에서. 하지만 이 모델은 뭐 캠핑용이나 좀 고가의 장비가 쓰는 그런 데에 쓰는 인버터를 적용하고 있고요. 당연히 자동 시동을 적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전격은 얘가 9kW가 나옵니다. 그리고 최대는 9.5kW고요. 그러면은 이 모델 같은 경우 가장 핵심이 뭐냐? 정말 그 한전보다 더 고른 전기질이 나오면서 9kW란 높은 출력을 낼 수 있고요. 가격 또한 굉장히 저렴하고요. 자, 그런데 이 고품질의 전기를 어디에 주로 사용하냐? 바로 융착기입니다. 융착기 같은 경우는 큰 전력이나 어떤 그 전기의 어떤 이 파동이 너무 이렇게 알맞지 않으면 융착 작업이 되질 않습니다. 그래서 융착기 전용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둘째, 곧 있으면 이제 장마가 많이 이제 비가 계속 오고 장마가 오죠. 그랬을 때 당연히 농약을 빨리 살포를 해야 됩니다. 그랬을 때 드론이죠. 이 9kW 인버터형 이 높은 9kW란 이 출력으로 이 드론을 계속 충전을 20분마다 해줘야 되는 상황에서 이 고른 품질로 해서 가장 효율이 높은, 충전 효율이 높은 이 발전기, 인버터 발전기로 계속 충전을 하시면서 작업을 하시면 좋고, 물론 이 가격 그 소음 때문에 좀 불편하시고 그런 거는 사실 좀 감수를 하셔야 되지만 가장 경제성 있는 금액 대비 성능으로 봐서는 저희 ZG 11500이란 모델만한 제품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좀 가까이 보시면은 당연히 수동과 수동으로 만약에 배터리가 방전이 됐을 때 수동으로도 시동을 걸 수 있는 장치가 있고요. 인버터 방식이기 때문에 당연히 에코 모드, 경제 조절 스위치가 존재를 하고요. 뭐 요즘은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뭐 DC, 뭐 USB 해가지고 DC 충전할 수 있는 핸드폰이라든지 기타 장비들.
휴대용 배터리 같은 걸 충전할 수 있는 어떤 잭이 있고요. 그리고 시동 걸기 좀 더 편하시게 시동 스위치 밑에, 키 스위치 밑에 초크까지 같이 붙어 있습니다. 그래서 옆에서 굳이 양옆으로 이렇게 손을 이렇게 하실 필요 없이 여기서 키를 돌리시면서 필요에 따라서 초크까지 당겼다 넣었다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위치에 이렇게 초크 스위치까지 부착이 돼 있고요. 그리고 전압, 주파수, 시간을 볼 수 있는 요 모드라는 버튼 누르면은 요걸 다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. 그리고 배터리 충전, 배터리만 전용으로 충전시키는 거고요. 대신 큰 거를 큰 배터리를 뺄 수는 못합니다. 여기는 8.8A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일반 작은 배터리 충전하실 때 쓰는 단자고요. 그리고 혹시 모를 AC 교류 차단기가 존재합니다. 그리고 가장 편하게 16A짜리 2구짜리 단상 소켓이 있고요. 이건 32A짜리, 32A, 16A 차이가 뭐냐? 큰 용량. 보통 220을 곱해주면 됩니다. 이 암페어 대비. 32 곱하기 2를 하면은 거의 한 7kg가량 되죠. 그랬을 때 큰 용량을 한 번에 뺐으실 때는 요 플러그를 쓰시면 되고요. 그냥 16A짜리 한 3kg, 4kg, 4kg 이하는 요 일반적으로 가장 가정용으로 많이 쓰는 요 2구짜리 플러그를 사용하시면은 됩니다. 그래서 얘 모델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무게가 사실 68kg라서 9kg 대비해서는 그렇게 무거운 편은 아니지만 당연히 이동하기 편하시게 바퀴가 부착돼 있고요. 그래서 가까운 거리 같은 경우는 차에서 내려가지고 이렇게 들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. 연료 탱크는 얘는 29리터를 가지고 있고요. 보통 9km를 연속으로 가득 채운 상태에서 그 9km를 계속 연속으로 사용했을 때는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보통 8시간 이상 정도 사용할 수 있으십니다. 8시간이면 한 번 주유하시고 하루 종일 아침부터 일과 시간 안에는 계속 추가 주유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연료 탱크 용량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 발전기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융착기를 신규로 구입하시거나 융착기의 엔진을 발전기를 좀 교환하실 분들, 또는 드론을 신규로 구매하시거나 드론 충전에 뭔가 효과를 좀 많이 보시고 싶은 그런 분들께서는 저희 ZG 11500i란 모델을 선택하시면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상으로 저희 발전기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